얼마야? 나 가격을 못하겠어. 이거 다 해도 육만 원대에 가져가시는 거거든요. 일단 블랙 컬러 갑니다. 꼭 하실 언니들만 점 찍어주세요. 저 이거 저기 뭐 오다건으로 넣어야 되니까. 대박이죠. 어. 팔만, 무슨 팔만 구천 원이야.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, 만 구천 원인데. 아지랑이님, 어, 또 왜 그래. 이만 원, 사만 원, 육만 오천 원, 육만 사천 원이잖아요. 아지랑이님, 음, 나보다도 더 바보가 나왔네. <laughs> 왜 두 장을 껴요? <laughs> 나보다 더 바보가 나왔어. 이제 블랙 컬러 갈게요. 블랙 컬러. 안에 누비 밑에 스트링으로 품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어 <laughs> 블랙 컬러 갑니다. 아, 진짜 가벼워. 선물하세요. 엄마 아버지 다 해드리세요. 후드 사이즈까지도 보세요.